네, 요번에는 2차 함수 이제 서술형 관련된 문제 한번 볼 건데요. 요 문제는 엄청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이게 이제 2차 함수적 센스를 쌤이 옛날에 말을 해줬던 것들에 대해서 기억이 나면 쉽게 풀 수 있고 아니면 좀 어렵습니다. 옛날에 그러니까 작년도에 여러분들 중학교 3학년 때 쌤이 이런 거 가르쳤던 거 기억나요? F에다가 우리가 어떤 값을 쓸 때요. F에다가 그냥 X로 두는 것이 아니라 F의 X 플러스 A를 할 때 하고요. F의 X에다가 바깥에 A를 둘 때하고 다르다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요? 그리고 공통수학 2 선행을 나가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더군다나 더 심해. 여기가 지금 이렇게 되게 되면 X에다가 마이너스 A만큼 양의 방향 마이너스 A만큼 움직였다. 얘는 Y축 방향으로 A만큼 움직였다라는 거를 내포하고 있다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요? 기억나나요? 왜냐면 예를 들어 Y는 X라는 간단한 함수가 있다고 해볼게요. Y는 X제곱을 해봅시다. 근데 여기에다가 이 자리에다가 F에다가 X 안에 입력값을 그냥 두는데 플러스 1만 하겠대요. 이게 무슨 의미예요? 그럼 전체 결국 이 y가 fx 본질이잖아요. 그 전체에다가 1을 그냥 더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차피 y는 1이 새로 만들어진 fx 플러스 1은 y 플러스 1이면서 그게 x제곱 플러스 1인 거니까 그렇잖아. 양의 방향으로 움직인 거예요. 이거 알고 있으면 이 문제는 다 풀린 거예요. 사실상. 이해됩니까? 요거를 이해했다면 다 풀리는 문제예요. 근데 쌤 만약에 그러면은 x 앞에나 fx 앞에 뭐 계수가 곱해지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건 기울기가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수의 평행이동과 관련된 문제인 거고요. 엄밀하게는 가조건은 여러분들이 많이 봤으니까 아, 얘가 축의 방정식이 x는 1일 때구나. 그러면 양수 a에 대해서 우리가 식을 간단하게 세울 수 있게 돼요. 자, 요렇게까지 하고 Q, 원래는 이제 표준형에서 Q 값을 우리가 모른다고 치는 건데 나조건 잘 보세요. 나조건을 보면 여기서 x 플러스 1이 x 빼기 a로 나눠 떨어진다고 돼 있어요. 아? X 빼기 a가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얘가 사실 허무한 게 이게 fx잖아요. 지금 2차 함수. 그죠? 그리고 2차항의 계수를 a라고 뒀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둘 수 있었던 거야, 식을. 근데 나눠 떨어진다고요? 이게 함수에서는 어떻게 해석되느냐면 표준형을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 표준형을 기준으로 잘 생각해 보세요. 표준형에서 x 빼기 p제곱 플러스 q꼴에서 q값이 있으면 x 빼기 p로 나눠 떨어지나요? 안 나눠 떨어지죠. 그러니까 얘는 fx 전체 2차 함수를 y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1만큼 y축 방향으로 이동시켰을 때 x축에 접했다는 얘기예요. 그럼 원래 원본식은 꼭지점의 좌표가 y값은 최소한 얼마였다는 얘기입니까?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가 2차 함수를 세울 수 있고요. 심지어는 x 빼기 a로 나눠 떨어진다라는 거는 이 이거를 원래 원본식이 이거였는데 f에 지금 방금 쌤이 얘기했던 것처럼 f에다 x에다 전체 플러스 1을 하게 되면은 그게 y 플러스 1이랑 똑같은 의미라 그랬고 그거는 결국에 a 곱하기 x 빼기 1의 제곱이라고 한 거잖아요. 그런데 얘가 x 빼기 a로 나눠 떨어진다고요? 그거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소리예요. 근데 이미 x 빼기 1의 제곱으로 완성되어 있는 녀석을 갖다가 물론 a 값에 따라서 좀 다를 수는 있을지언정 x 빼기 a로 나눠 떨어진다고요? 그럼 a가 1 아닐까요? 이런 의심을 할 수 있습니다. 양수 a이기 때문에 또 맞아 떨어져요. 자, 근데 이걸 검증을 하면 돼요. a가 1일까? 놓고 검증을 하는데 다로 검증을 하는 겁니다. 이제. 그래서 이걸 갖다가 식을 다시 세워가지고 이제 식을 전개를 해보면 돼요. 얘하고 직선하고 포물선이 접한다 그랬으니까 판별식 D가 0이겠네. 그거로 확인해 보면 된다고요. 그래서 일단 나 몰라. A가 1인지 아닌지 확신 없어 아직. 확인해 볼래? 라고 확인 사살하는데 다를 쓰면 된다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승리한 거예요. 이거를 이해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전교생 중에. 고1이지만. 있단 말이죠. 이제 그게 여러분들을 무섭게 하는 거예요. <laughs> 자, 얘를 이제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a 플러스 5로 바꿔버리면 되죠. 그러면 a는 소거돼서 없어질 거고요. Ax 제곱 마이너스 4ax 그 다음에 플러스 5예요. 자, 그런데 요거가 는 0이 돼야 되는 거고 이거의 판별식 d가 그러면 결국에 4a 제곱 4분의 d 쓰면 되는 거죠. 빼기 5a가 0이어야만 해요. 그렇죠? 자, 그런 거죠. 아, 그리고 맞다. 원래 원본식에서 빼기 1 있었지. 아, 미안해요. 그러면은 원래 원본식에서 빼기 1이 있었으니까 없어져요. 여기가 4가 될 거야. 그죠? 자, 이거를 이제 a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나눠도 돼요, 사실은. 그런데 그냥 인수분해를 할게요. 그럼 이렇게 되네요. 그쵸? 자, 그 상태에서 a가 그러면 0 아니면 1인 거 확인되죠? 그쵸? 아, 근데 양수라 그랬으니까 a가 0일 수는 없어. 그러니까 a가 1밖에 안 돼. 오케이. 처음 거 확인됐다. 오케이? A가 1이네. 오케이? 그럼 y가 결국에 x 빼기 1의 제곱에 마이너스 1이었던 얘기인 거고요. 여기에다가 f에 5를 집어넣으라고 했으니까 그대로 5를 대입해보면 5 빼기 1, 4, 4, 16 빼기 1 해가지고 답이 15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fx에다가 더하기 1을 했다라는 값이 함수의 평행이동을 의미한다는 것까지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들이 함수에 대해서 이렇게 스펙트럼이 넓어야 돼요. 그래야 함수를 잘한다고 할 수 있는 거고, 그래프를 그리는 연습. 선생님이 이제 며칠 전에 330번 문제 풀면서 349번 문제 풀면서 함수를 여러 가지로 뜯어보고 생각하고 고민하는 걸 즐기라 그랬었지. 그런 학생들이 최종적으로는 전교 1, 2등 하는 겁니다. 그거를 자꾸 되새기세요. 그리고 수학을 즐거워하시면 돼요. 그건 선생님이 어떻게 다 만들어줄 수는 없는데 학원이나 일상생활에서 분위기와 환경으로 만들어가는 방법, 그리고 이제 이 시험 이후에는 어떻게 하면 학생들이 일상생활에서 공부를 재밌게 즐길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계속 여러분들과 소통할 겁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수고하셨어요.